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신가요?
예, 현대로템이고요.
네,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삼만, 예, 삼만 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네, 삼만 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 지금 손실을 보고 있네요, 시청자님.
예. 예.
네, 좀 답답하실 것 같아요.
예, 답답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서 전문가님이 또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 좋게 내다보지 않아서 또 걱정이 되는데 이 종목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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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laughs>
네. 이 종목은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어떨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예. 예.
네, 전문가님 현대로템 삼만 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 남북 경협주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현대로템은 어떨까요?
자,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왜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예.
방금 전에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 들었는데, 또, 저도 똑같은 소리 들을 것 같아갖고.
예, 맞아요.
<laughs>
예, 미리 어, 감사 인사 주신 거네요. 예.
예.
예, 저도 미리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뭐 종목 자체가 아, 현대로템이라서 그만 어, 철도 관련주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철도 관련주인데 이거 혹시 언제 매수를 하신 거예요? 혹시 사월 달에 매수, 오월 달에 매수하신 건가요?
그 시기가 삼만 삼천, 삼만 이천까지 왔었는데 안 팔았었거든요.
아, 그러면 사월 달이나 오월 달에 조금 이렇게 몇 개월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때 이제 수익을 좀 보고 계셔가지고 조금 기분이 좋았, 어, 좋았을 것이다.
<laughs>
이렇게 어, 생각이 드는데. 자, 남북경협주 저는 솔직히 뭐 지금 현재 안 좋다라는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건 맞아요. 왜냐면 지금 미국은 어, 북한 대북 제재 어, 이렇게 계속해서 꾸준히 이렇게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거기다 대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 판문점 선언한다고 해서 지금 이게 좋아질 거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지금 어, 시-, 그 현실적인 시각으로 좀 어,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뭐 철도 관련주긴 하지만 철도 관련주가 지금 현재 가장 빠르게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건 맞아요. 나중에 경협주가 다시 한번 사이클이 돌아올 때쯤이면 자, 현대로템, 뭐 대아티아이, 그다음 뭐 푸른기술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일 순위로 올라갈 만한 자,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일단 차트 한번 보고 설명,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지금 아직까지는 테마 자체가 자, 시스템 반도체하고 제약바이오에 묻혀가지고 지금 경협주가 안 움직인 건 맞거든요. 지금 단기적으로 근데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예.
자, 이때 어, 양봉이 띄워주면서 상승세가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자, 이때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것은 뭐 개인들 매매도 있을 거고 뭐, 어, 투자 어, 주체라든지 어, 살펴보면 기관들 매수세가 좀 약간 눈에 띄거든요. 기관들 물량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었던 자, 그런 상황인데 지금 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협주 이, 어, 외적인 이해도 지금 어, 인도에도 수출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중국에도 어, 계약을 어, 맺으면서 어, 그 전동차죠. 전동차를 수출, 어, 만들면서 수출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뭐 이만 육천오백 원이라서 손실이 어느 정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삼만 원 정도면 아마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좀 평단가 조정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차적으로 어, 매수를 할 시점이 어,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그 가격대가 어디냐? 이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자, 이만 오천 원 부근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가격점 부분도 지금 뭐 물량이 어, 추가적인 매수를 한다 그러면 물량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반드시 이만 오천 원 이하로 내려간다거나 어, 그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우리 한번 지금 평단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예.
삼만 원 이하까지 예, 끌어내려야 돼요.
좀 낮춰갖고요.
제 생각에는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정도까지만 내리시면 어, 내리시면 시간만 투자하시면 충분히 큰 수익 나오실 수 있다.
예.
자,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거든요.
어, 그래도 희망적인 말씀을 주시네요. <laughs>
아, 이제 방송이니까 이제 그런 얘기 하는데요, 아버님 사실. 아유, 자를 때 빨빨 잘랐어야 돼요.
예, 예.
저, 저 같으면 이거 확 갖다 잘라버렸는데, 예, 지금 우리 그, 우리 그 우리나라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남북 경협주 굉장히 비중을 크게 많이 들고 있는 건 맞아요.
아,
지금 뭐 다른 요즘 장세 굉장히 좋은데 올라가고 상한가 치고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보면 사실 배 아픈 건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냥 우리가
그렇잖아도 오늘 뭐, 뭐, 삼성 아이티 종류나 뭐 바이오 종류가 많이 오르고 요새 남북 경협적 모멘텀이 많이 사라져갖고 왜 이것을 손절을 하고 옮겨야 되나 아니면은 전문가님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뭐 엊그저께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손절을 하시면 안 되고, 예, 손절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잘 들으세요. 뭐 제가 방송 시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짧게 이야기. 손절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이번 연말까지도 경협주는 계속해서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주식이라는 게 뭐예요? 급등주라는 게 파도 같은 거잖아요. 급등했으면 급락이 나오고 기간 조정 나오고 다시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부분도 나오잖아요.
예,
경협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근데 그 기간이 언제가 될지 굉장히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제가 신호를 계속 보내드렸습니다.
예,
어떤 업종이 올라갈 거다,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거다. 추가적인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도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 아버님?
예. 기다려야지요, 그럼.
뭘 기다려요.
<laughs>
방송, 추가적인 온라인 공개 방송 보셔가지고 앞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수익을 창출한 다음에 그 수익금으로 추가적인 매수를 어, 통해서 이런 전략으로 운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아시겠죠? 이 시간 끝나고 꼭 늦지 않게 꼭 들어오셔가지고 어, 정확한 진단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